여긴 접이 침상이고요. 접었다 폈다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. 여긴 수납함입니다. 고객분께서 테이블 이렇게 원해서 하나 더 이렇게 추가해봤어요. 자, 이 차는 다른 차와 다르게 요 화물칸 쪽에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습니다. 바닥 난방이. 그 다음에 히터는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고요. 배터리는 어, 손님께서 가져오셔서 그걸, 그걸로 장착했고요. 저희가 주행 충전기 뭐 이런 것들, 터치등 이런 것들 장착했습니다. 자, 바닥 난방 온도가 얼마큼 올라왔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바닥 난방 돼 있는 곳과 안 돼 있는 곳 두 군데를 측정해 볼게요. 자, 이쪽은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고요. 지금 보이시는 곳이 어, 화물칸입니다. 화물칸. 자, 그 다음에 이쪽이 이 열 승차 공간에, 여기는 화물칸이 아닙니다. 이건 이제 접이 침상이고요. 자, 이쪽 한번 재보겠습니다. 화물칸. 지금 이쪽이 사십삼 도, 사십오 도 이렇게 뭐 나가네요. 자, 여기 사십 도, 사십사 도 이렇게 나갑니다. 여기는 삼십 도네요. 삼십일 도, 삼십삼 도, 삼십사 도. 여기가 이제 담요를 깔아주면 훨씬 더 따뜻하겠죠. 여기 볼까요? 여기 온돌이 안 걸렸습니다. 난방 시스템이 안 돼 있어요. 여기는 십사 도. 레이저 보이시죠? 문 쪽.
여기는 십사 도 레이저 보이고요. 예, 십사 도. 이쪽은 삼십오 도 이렇게 올라가네요.
나니까 너무 좋죠. 이 봄, 여름 같은 데는 충분히 그지?
다 했고요. 혹시 새는 데 있으면 다시 좀 덮었고요.
네, 이 차 테스트입니다.
예, 이렇게 다 했어요. 천장 엠보싱이요?
네, 여기 지금 오십팔 도, 문 열어서 좀 식어서 오십일 도네요.
아, 엠보싱은 아니죠. 이거 해드렸고, 이거 해드렸어요.
이쪽 사십육 도, 저쪽은 좀 식었네요.
저기 그 트렁크, 트렁크 문짝 따로 있죠, 도어.
삼십삼 도, 저쪽 사십사 도, 사십팔 도, 사십구 도,
여기, 여기 안쪽 보시면은 여기 안에다가 저희가 단열재 다 발라드렸고요.
삼십삼 도,
아, 그렇지?
예, 벽도 마찬가지고 벽이랑 바닥 이런 데 보시면 다 해드렸고요.
음, 오십구 도, 육 도.
저희 지금 벽돌 모양 저것도 단열재 위에다 또 덮었어요.